10월 5일쯤이었나? 그날은 뭔가 좀 이상했던 것 같아요. 위화감이라 해야 하나. 여동생은 보통 제가 집에 들어오면 그냥 지방에 박혀있거나 아니면은 소파에 누워있거나 여튼 별로 제 쪽으로는 관심이 없었거든요. 현관문을 열고 집에 들어왔었는데 아니 여동생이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오빠 왔어? 뭐 좀 먹었어? 내가 과일 깎아줄까?
아, 그때 솔직히 좀 당황스러웠어요. 아, 애가 그럴 애가 아닌데 뭔가 나한테 잘못한 게 있나? 아, 그래서 바로 물어봤었죠. 뭐냐? 니 왜 갑자기 잘해줘? 니 뭐 잘못한 거 있지?
아니, 나 뭐 잘못한 거 없는데?
아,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으니까 일단 제 방에 들어갔죠. 근데 들어간 순간 바로 알겠더라고요. 누가 내 방에 들어왔었구나. 제일 먼저 눈에 띄었었던 게 키보드랑 마우스. 제가 보통 게임할 때 키보드랑 마우스 위치가 삐뚤거든요. 아, 근데 너무 가지런했어요. 그래서 생각했죠. 아, 얘가 혹시 내 컴퓨터를 건드렸나? 아, 다행히 컴퓨터는 괜찮더라고요. 바이러스 같은 거에 걸린 것도 없고 제 시크릿 파일도 무사하고.
오빠 과일 좀 먹어. 엄마가 저녁은 외식 가자고 해서 조금만 깎았어.
나 건담 마저 조립해야 돼서 그냥 엄마랑 둘이 갔다 와라.
어? 그거 나중에 조립하고 같이 외식 가자.
미친년인 줄 알았어요. 아니, 분명 저 새끼는 제가 안 간다고 하면 입 줄었다고 좋아하는데 거기다 과일까지 깎아? 이건 무조건 뭔가 있죠. 아, 그리고 이상한 게 또 있었어요. 응? 뭐야?
뭐야 이거? 제 충전기가 아니었어요. 제가 갤럭시 쓰거든요. 충전기를 계속 꼽으려고 시도를 하는데 안 되니까 자세히 봤더니 아이폰 충전기더라고요. 얘가 제 방에 들어왔다는 확신이 설 때쯤?
재현아, 쓰레기통 좀 비워라.
네. 아씨. 몇 주 전쯤에 후쿠오카에 갔었어요. 성인 되고 가본 첫 해외여행이라 들떠서 기념품을 잔뜩 사왔었는데 그중에 일본 과자가 있었거든요. 여동생한테 이거 절대 먹지 마라, 친구한테 선물할 거다 신신당부를 했었는데, 아니 그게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거예요. 돼지 새끼. 아, 과자까지는 오케이. 근데 얘가 내 물건에 손댄 게 한두 개가 아니니까 혹시 내 지갑에까지 손을 댔나 싶어서 열어봤는데 돈이 없어졌더라고요. 아, 솔직히 이건 아니죠. 야, 와야.
어?
너 내 방에 들어왔었냐? 컴퓨터는 왜 건드렸어?
나 그거 과자 한다고 잠깐 썼어.
아, 그래, 뭐 그건 그럴 수 있지. 근데 과자는 왜 먹었어?
과자? 이건 내가 한 짓 아닌데? 엄마가 먹었겠지.
이건 내가 한지? 그럼 네 다른 짓은 했다는 거네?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뭐 과자는 그렇다 쳐. 근데 네 내 3만 원 어쨌는데?
3만 원? 그건 또 뭔 개소리야.
아, 다 아니까 그냥 내 3만 원만 다시 채워놔라.
아니, 내가 안 가져갔는데 내가 왜 채워놔야 되는데?
내가 내 지갑에 3만 원 있는 거 분명히 봤고 네가 내 방 들어오고 나서 사라졌다. 그냥 내 3만 원만 다시 도로 채워놔라 했다.
사실 제가 쟤한테 뭔 잘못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그게 돈은 아니에요. 돈은 아니고 제 한정판 건담 피규어를 실수로 아주 조금 부쉈어요. 아이씨.
하연아, 니 여기 있나? 니 거기서 뭐하노? 왜? 손에 그거 뭐 들고 있는데?
아이고, 오재현이 아끼는 건데 실수로 부서뜨렸어. 어떡해.
어? 보자, 한번. 야, 많이 부서졌네.
어떡해. 엄마 어떻게 좀 해봐봐.
근데 할 줄 아나? 일단 줘봐봐. 야, 이렇게 하면 되는 기가?
되는 것 같은데?
아, 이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괜찮겠지.
이게 최선인 것 같다. 아, 됐다.
어쩔 수 없지.
이 정도면 괜찮다. 아, 건들지 마리, 이제.
네.
그대로 놔둬라.
예.
가자. 괜찮다.
아이, 존나게 애지중지 하시니까 잠깐 숨겼을 뿐이지 나중에 말하려고 했고요. 아, 제가 볼 때 쟤 진짜 추리 못해요. 네가 등신같이 딴 데 두고 까먹었겠지. 그걸 왜 나한테서 찾냐고.
야, 내가 내 방 컴퓨터 쓴 것도 봐줬고 내가 일본까지 가서 사온 과자 처먹은 것도 내가 봐줬는데 이제 하다하다 내 지갑에까지 손.
어디다 대고 삿대질이야. 나 존나 당당하니까 내 방 가서 뒤져보든가 뒤져보라고.
네가 이미 썼을 줄 내가 어떻게 알고. 아, 딴소리 말고 그냥 갖다 놔라.
나 진짜 안 가져갔다고.
하, 그럼 돈에 발이 달려서 도망갔겠나? 내 방에 들어올 사람이 니랑 엄마뿐인데 그럼 지금 니 말은 엄마가 훔쳐갔다는 거가? 니가 미쳤지?
네가 지갑 관리 잘했어야지. 무작정 동생 의심한 거 아니다. 네가 진짜 딴 데 뒀을 수도 있지. 니도 오빠한테 욕하면 되나? 둘 다 그만해라. 사실 제가 가져갔어요. 아니, 그냥 빨래하는데 주머니에 3만 원이 있길래 제가 가져갔어요. 응? 이거 뭐고? 하나, 둘, 셋. 지현아, 옷 가져가라. 근데 뭐 좋은데 쓴 건 아니고 가족들 반찬거리 샀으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씨. 마무리나 해야지. 씨. 이게 왜, 씨. 야, 오하연!
안다.
야, 오하연.
어떻게?
봐봐. 춤이 왜 이래?
하나, 둘. 어떻게 나. 다시 바로 갈게.
바로 와.
너 내 방에는 왜 들어왔어? 이게 아닌데? <laughs>
니도 동생 의심한 거 아니다. 진짜 딴 데 뒀을 때도. 왜 바로.
네, 바로 다시 할게요.
내가 볼 때 쟤 진짜 연기 못해요. 추리 못해요.
추리.
왜 이러는 거야?